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세트입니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와 디플러스 기아의 대결입니다.
그런데 좀 고민을 한 것 같았어요. 세주아니가 바로 덮치는 게 아니라 상대 정글 위치를 좀 보고 싶었던 것 같고.
예. 동선 겹치네요. 동선 살짝
예.
만났고 칠스나가 먼저 올 수 있죠.
겹칩니다.
점멸이 없는데요, 토예.
없잖아요.
아, 이거 그리고 치우가 쪼이면은
없잖아요. 삼각
이게 점멸이 이미 소모가 됐더라고요, top 쪽에서.
이게 그렇죠. 그리고 처형되기에도 좀 무리가 있죠, 시간대가.
네.
끝까지 따라갑니다. 세인트 한 대, 투, 퍼블, 퍼블.
이거 세인트에게 킬. 와, 그냥 풀까지 쓰고 먹었어요.
그래서 일단 잠재돼 있는 그런 주도권 같은 경우에는 디플러스 기아가 이제 앞서 나가고 있고, 일단 뭐 움직이면 봐도 대전의 마수 묶이기가 끝이게 일단
네.
근데 그랩까지 한번 들어갔는데
됐는데 어디 빨려 들어간 구도 어디 이걸
아니 이걸 유격다짐으로 밀고 들어가서 죽였어요?
이걸?
아이 죽였어요 이거를?
와, 진짜 억까를 제대로 성공했는데요, 디플러스 기아.
와 진짜.
디플러스 기아
와 이걸로 라인 클리어 할 것 같거든요.
뭐 호그 라인 클리어. 예.
드래곤 2stack까지.
그리고 이거 이 스택 너무 공짜로 주는 것 같은데요, 젠지. 주는 흐름인 것 같죠, 일단.
디플러스 기아가 요즘 경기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미쳤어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이 대지를 딱 봤을 때 디플러스 기아의 우세를 점치는 게 당연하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긴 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예상한 것보다 더 조합도
밀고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대자연의
그래도 이거
그래도 좀 받아치는 그림인데요.
마수
그래도 이렇게 뭐 이게 일단 주고받고
네, 한번.
닷줄
아, 근데 그리고 순간이동 와요.
주고받고 주고받고 그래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왔어요.
순간이동 와요. 받아치는 그림인데요, 젠지가.
잘 녹였는데
루시안 더블 킬
예, 그렇죠.
샤벨도 점멸이 없기 때문에 빠져나가기 좀 어려워 보이고요.
이거 잡았죠.
샤벨까지 잡힙니다.
와 triple kill 슬레이어 슬레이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아, 루시안 나미도 이제 슬쩍 위로 올라가는 듯 하다가 다시 한번 내려오고 있고요.
이거 다이브 갖고 오는 것 같죠?
아 이거 다이브 당하면 다이브 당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 점멸.
아, 근데 이거 뒤가 붙들릴 수밖에 없고
맞아. 나갈 수가 있나요?
이걸
이거를
솔번!
세이탄
솔번!
어떻게든
아니 그리고 top은요.
한번
아 진짜 시우
잠시만요. 쉬어!
뭔 일이에요?
또 솔kill
30
2회!
32회째
32번째
와!
시우.
수. 자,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이 갖춰진 상황에서 한 번 꽝 붙었을 때 어떤 팀이 또 이득을 볼 수 있는지, 일단 앞선 상황에서는 싸움을 피하긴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드래곤 3stack을 끄는 건 정말 잘한 플레이다.
네.
그런데 디플러스 기아가 아직까지도 훨씬 더 여유 있다. 그러니까 디플러스 기아가 어떻게 보면 그냥 의도한 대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맞습니다.
상대에게 주고 우리 다음 한타 봐도 돼.
근데 이런 거 끊기는 것?
네, 그렇죠. 이런 거를 해야.
이런 거 끊기는 것!
와! 끌었어요.
끊겼는데요!
끌었어요.
잡았어요!
와!
와!
슬레이어 남궁 하이파이브 쫙!
슬레이어 남궁!
근데 반대편은요?
그러니까 예.
반대편?
잠시만, 이거 호랑이가 살 수 있나요? 근데 일단 순간이동 커버 왔고요.
오, 예.
네.
쏠보 왔어요. 근데 툭툭 툭툭!
아니 그리고 솔버를 왜 맞다가 왔죠?
한 번 더!
예, 맞다가 왔는데?
더블 킬? 자, 토예?
그리고 맞아줬고요.
아!
루시안 나미가
근데 이걸
아니 이거는 안 되잖아.
오고 있긴 해요. 루시안 나미가 와서 이거 커버를 좀 해야겠죠?
예, 일단 안 되고요. 예, 일단.
자, 세인트는 일단은 빠져 나갈 수가 있나요?
아니 세인트 잠깐만요. 세인트.
아, 라인 클리어를, 라인 클리어.
예, 세인트 이거 이 와중에 이거 더 먹고 가려고.
그리고 처형되나요?
와 이게 아!
<laughs> 아, 예,
예.
제아클. 예.
잡았네요.
세주한테 털었으면은 뭐 괜찮은 거거든요.
네.
그렇죠.
이후에 제대로 되기도 어려웠고
네.
그래도 <laughs>
그래도
두 분이
지금
예.
네.
저희가 본 게 똑같은 것 같은데
그렇죠.
같은
슬레이어가 3코어 나왔거든요.
네. 그래도 진짜
예.
오영영.
슬레이어 해줘.
오영영 해줘.
예, 남궁과 같이 해줘.
뭐 다른 쪽보다는 일단은 루시안이 지금 잘 먹었으니까
그렇죠. 루시안 나미가 아까 같은 플레이 또 만들 수 있는 상황까지 왔거든요.
그렇죠. 해줘.
진짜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네.
못하면 만약에 슬레이어가 끊기는 모습이 나온다면 딜 좋아요.
예.
딜 잘 나와요, 슬레이어.
골드 차이는 크게 안 나요.
2000.
네. 할만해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희망이
대자연의
대자연의
생기고.
마수 묶였고요.
마수. 일단 그래도 진영은 갖췄거든요, 젠지가.
둘.
예. 근데 이퀄도 봐야 돼요.
닷줄 견인.
이퀄, 예, 이퀄.
이퀄라이저가
여기도 있거든요.
예.
그래도 젠지가
자, 밀고 내려옵니다.
아, 이거,
진영이
사냥 본능.
솔본 어디로 가야 돼요?
가렸는데요. 사냥 본능.
아, 이게 또 이퀄라이, 와, 진짜.
오우.
어우, 시우 진짜.
아니, 쉬운. 아니, 뭐, 솔킬 오늘 또 기록 세우고 싶은 거예요? 예.
33번째 솔킬 만들고 싶나요? 사실 앞에서 나올 뻔해도 했었거든요.
네.
아, 주마다 한 번씩은 꼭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저기 쇼츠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쇼츠에도 올라와 있거든요. 저희 CL 쇼츠에.
네.
예. 안 해주면 너도 지잖아. 해줘.
아, 참.
일단 그렇죠.
해줘야 돼요. 해줘야 됩니다.
전략의 핵심인 미드 타워를 잘 수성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맞아요.
젠지글로. 잠시만, 이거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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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폭래. 묶였다.
그리고 사냥 본능.
한타가 시작하자마자 끝났습니다.
3명 갔고요. 이제는 막 세인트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원장님이 무너졌어요.
아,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
요거?
그리고
요거?
꽉
요거?
트리스타나가 해신작쇼거든요.
놀러와. 예, 맞아요.
해신작쇼.
쉽게 안 녹아요.
작쇼가 있어가지고 탱템을 하나 섞어서.
안 녹아요. 시우.
예.
시우?
시우가
아니 이 친구 또,
시우?
예. 아 근데 이거 시우도 살짝 무리한 거 아닌가요?
또. 예, 아니 솔킬 기록 욕심내려고.
<laughs>
예, 이게 아 이거는 약간 오버플레이긴 했는데요.
여권 조금 예.
그렇죠.
괜찮아요.
이러고
지금 이미
예.
있으니까
네.
마법공학 드래곤의 영혼 챙겼고요. 그리고 바론 챙긴 거 거의 기정사실화 됐죠.
네. 팀이 잘 나가고 있으니까
그래도 한번 막아보자.
막아보자.
아, 근데 지금 세인트가 탱커 역할을 하는데요?
막아. 착쇼가 있어서.
아하.
아,
자, 빠져나갑니다.
아니 그거 가드 불능 기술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안 하면 상대가 원하는 대로 이니시를 할 거고 하면 저렇게 대응하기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제가 마오카이 노틸 조합을 보고 탄식을 한 겁니다. 예.
여러 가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잖아요, 지금!
예. 쭉쭉 밀고 들어가거든요. 이거 디플러스
그냥
와,
기아가 이미 너무 유리해서
녹는데요?
지금 걸렸다 하면 가버려요. 스킬 걸렸다 하면 갑니다, 계속.
그렇죠. 그리고 루시안도 점멸이 있긴 하지만 상대 마공들 영혼이다 보니까 슬로우가 무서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퀄라이저 미사일?
끝내려고 하나요? 끝내려고 하나요?
그런 것 같은데.
아니 끝내려고 하나요?
아, 잠시만.
와.
끝내네요. 예. 끝내려고 막 들어가네요.
세인트 앞점프. 아,
야, 와,
와.
세인트가 또 앞점프.
세인트 진짜 세인트,
세인트 점프 점프.
이야!
예.
끝났죠.
와,
클린 에이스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
이제는 넥서스
와, 진짜 경기력이 여우 같습니다.
1세트 마무리! 제제
제제.
제제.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와, ban pick도 good. In-game 플레이는 따봉.
아!
저는 디플러스 기아가 중반 타이밍이 넘어서 인게임에서 상대 미드 타워를 공략을 못해서 마음이 좀 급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차피 급한 건 상대다라고 완벽하게 알고 있는 듯한 전술을 인게임에서 보여주다 보니까 젠지가 그거에 걸려 넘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렇죠.
네.
차분하게 갔죠.
맞아요.
적당히 줄 건조 했습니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미드 1, 2차를 먼저 밀긴 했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의미가 하나도 없었어요.
예.
애초에 미드를 먼저 민다 그래서 스노우볼을 잘 굴릴 수 있는 조합도 아니었고 상대 조합 시너지가 너무 파괴적이라 사실 라이너들이 알아서 라인전도 잘하면서 솔kill도 안 내주고 오히려 사이드 쪽에서도 밀어넣는 장면이 나왔어야 그래야 해볼 만한 조합 간의 대결이었는데 그런 흐름이 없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좀 애매했다 보니까 세인트.
네. 자, 세인트가 POG에 선정이 됐습니다.
POG 600포인트.
만장일치랍니다. 600점.
그리고 상대 카르마와 골드 차이가 9300 골드가 맞나요?
아니 그리고 이게
맞는데요? 맞네요.
잠시만. 네.
이거 싼 코어템 기준으로 하면 이게 거의 4개예요. 거의 4개.
네, 맞아요.
예.
와,
한
거의 4개.
거의 4개.
거의 4개.
맞아요. 왜냐면 요즘에 2700, 800, 900, 예.
예, 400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아니 와.
그렇죠. 와. 그리고 세인트가 인게임에서 4코어로 해신작쇼를 갔던 것도 저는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보여집니다.
맞습니다.
본인들이 유리했다는 걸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세인트도.
예. 그래서 그런 아이템 구성을 하다 보니까 쉽게 죽지도 않았었고요.
네. 그렇죠.
아, 본인들이 뭐 할 거 다 하고 점프 점프 뛰면서 트리스타나 들었을 때 세인트 선수가 유독 강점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세인트의 트리스타나 이렇게 1승 또 정립하면서 6승 1패가 됐습니다.
와우.
와.
승률 굉장히 높죠.
그리고 POG 포인트도 600포인트면 지금 한번 확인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 그렇죠.
최상위권이죠. 예.
최상위권이죠.
단독 1위랍니다. 야,
와, 세이트.
와.
세인트 600점 단독 1위.
와우.
이 선수도 사실 이번 스프링 스플릿 약간 초반에 폼이 약간 좀 애매하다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폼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이 진짜 디플러스 기아 팬들이 보면서 흐뭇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디플러스 기아가 지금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은 상태로 플레이오프를 바라보고 있는데 일단 이번 경기 1세트도 기분 좋게 승리를 추가하게 됐고요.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는 어떻게 이어지게 될까요? 저희는 잠시 후 돌아와서 두 팀이 준비한 두 번째 세트 이어드리겠습니다.